너를 예쁘게 해주겠다 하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려면 첫째로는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돼요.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어떤 것이 환자한테 더 좋을 것인가를 연구를 하고 항상 환자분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다는 걸 좀 주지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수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앤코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박수성입니다. 처음에 내가 의대에 들어왔을 때 성형외과를 하면 어떨까? 이 생각은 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플러스 알파를 하는 과잖아요. 사람을 좀 더 예쁘게 물론 해주는, 물론 성형외과의 과정에는 꼭 이렇게 뭐 눈 성형을 하고 코 성형을 하고 이렇게 예쁘게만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다쳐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고쳐준다든지 하는 이제 그런 재건을 하는 그런 형태의 이제 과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그런 면에서 보면 정상적인 삶을 좀 더 풍요롭게 해주는 일반적인 그런 면에서 좀 매력을 느끼기 때문에 아마 성형외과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시고 코에 구축이 되게 많이 오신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이제 저희 병원에서 상담을 할 때 이 코는 이 구축이 와서 되게 많이 이렇게 코가 들려 있어서 수술을 해도 잘 나오지 않을 거다. 너무 많은 변화를 바라지 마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그 성형외과 교과서에도 나오는 말인데 환자에게 너무 많은 환상을 가지게 하지 마라 라는 게 사실은 교과서에 나오는 말이에요. 보통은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근데 그 환자분이 그래서 다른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 오셨는데 그 병원이 마침 이제 제가 아는 병원이고 되게 명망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 예뻐지지 않으려면 왜 재수술을 해요? 이렇게 환자분한테 말씀을 드렸대요. 그래서 그 환자분이 다시 오셔서 저한테 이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한 그런 충격을 받았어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인데 내 스스로도 그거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환자를 대하지 않는데 어떻게 환자에게 좋은 만족감을 줄 수 있겠느냐, 그때 그런 것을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서 보고 항상 환자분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다는 걸 좀 주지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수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4층은 수술방이고 3층은 이제 이렇게 환자를 응대하는 공간인데, 이 수술방 직원들은 원장님이 되게 까칠하다고 말을 많이 해요. <laughs> 수술을 하는 과정이나 이런 데나 또는 환자를 소독하는 과정이나 이런 데에서는 조금의 실수도 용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경이 조금 곤두서 있죠. 그런 걸 이제 우리 직원들한테도 아마 조금 투영이 됐나 봐요. 3층에 있는 직원들은 원장님이 절대 그러실 분이 아닌데 4층에 있는 수술방 직원들이 조금 과하게 얘기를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거든요. 그런 면이 그 인간의 박수성과 의사의 박수성이 조금 다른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의 얼굴에 있어서 눈과 코가 가장 중요해요. 예쁘게 바뀌게 되면 가장 사람들의 얼굴에서 변화가 많이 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눈과 코만 변해도 사람은 되게 많이 얼굴이 변할 수가 있고 좀 더 예뻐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더 특색 있게 조화로운 얼굴을 좀 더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병원을 좀 만들어 볼 계획이었습니다.
아이, 눈, 그리고 코, 코를 위주로 하는 병원을 하자 해서 아이앤코라고 만들었습니다.